넥스트 오늘 이번 2021년 윈터 시즌이죠. 자, 오늘은 그룹 B 경기로 시작합니다. 오늘도 리포지드가 함께합니다. 자, Foggy 대 Xiaokai 매치예요. 오늘 그래도 동족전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방송 경기가. 그렇다 보니까 그래도 그나마 좀 덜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Xiaokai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었을 때 계속 파시어를 썼었는데 이번에도 파시어를 쓰네요. Xiaokai 같은 경우에는 어떤 종족전이건 다 불문하고 항상 파시어 빌드를 썼죠. 헤드헌터 빌드. 자, 소리 밸런스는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좀 되게 적게 해놨는데 30%까지 올려볼까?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자, 우선은 워밀 없이 투버로우. 이러면 grunt를 계속해서 좀 뽑아주겠다는 거죠.
一位玩家的部队 正遭到攻击。
그리고 파시어다 보니까 정찰은 없고 상점도 아마 올리지 않고서 홀업을 먼저 할 것 같고요. 자, 무난한 워사냥 위치 시작이다 보니까 말퓨리온이네요. 이런 것도 괜찮다. 뭔가 좀 반갑지 않나요? 이런 거 보면 말퓨리온 이쁘다. 자, 위스프 하나 정찰 왔던 거 강제로 디토 시켜줬던 모양이죠. 그러면 저 파시어도 쓰랄인가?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근데 쓰랄이랑 파시어, 일반 파시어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아니지, 차이 나지. 그 까만색이죠? 쓰랄은 까만색인데. 자, 첫 템 좋았고, 자, 두 번째 아이템까지 볼까요? 해글. 뭐 첫 템이 클러였으니까 해글도 뭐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합시다.
一位玩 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사냥 맡겨두고서 상대방이 9시 쪽 저 멀럭 지역을 사냥하면 뒤를 잡으려고 했던 건데 저쪽을 안 잡고 있다 보니까 파시어 다시 돌아와가지고, 아, 쓰랄 맞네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一位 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근데 까만색이 아니네. 자, 위쪽으로 갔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뒤 잡으러 왔고요. 자, 아이템이 딱히 그렇게 공격적으로 좋은 아이템이 나온 건 아니다 보니까 데미지가 미미합니다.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一座基地正遭到围攻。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 击。
이거 왜 이렇게 두 번씩 올리지?
一位玩家的部队正遭 到攻击。
자, 서로 2레벨을 찍은 상황인데 아무래도 키퍼가 더 많은 경험치를 가져갔기 때문에 이게 또 3레벨 싸움도 중요하거든요. 뭐 언제나 키퍼의 3레벨은 중요했던 터라 뭐 두말하면 입 아프지만 파시어조차도 3레벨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이게 울프가 이 스킬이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저 아처 같은 것들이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가 또 나뉘어요.
一位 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一位玩家的部队 正 遭到攻击。
또 시선 끌어놓고서 계속 사냥 이어가죠. 여기까지 잡으면은 2.9레벨 정도 될 거거든요. 찾기보다는 본인도 3레벨을 위해서 여기 또 여기 빼먹기가 또 편하거든요.
一座基地正 遭到围攻。
아, 스트림 안 돼요. 괜찮죠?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 击。
약간 사냥이 좀 지저분하게 되고 있어요. 저 워터들이. 아이, 귀찮아. 또 고추장 발려져 있어가지고 안 돌아가네요, 이 친구들은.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진짜 안 돌아가네. <laughs> 자, 키퍼가 지금 상대방 쪽에 옆쪽을 잡으면서 여기 3레벨 찍히거든요? 이거 파시오가 3레벨이 한참 남아가지고 그런트 보이는 족족 묶일 수밖에 없는 건데 이게 다행히 mana가 없네요.
一位玩家的 部队正遭到攻击。 一位玩家的 部队正 遭到攻击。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3레벨 찍었고, 세컨는 치프튼입니다. 이게 치프튼을 쓰는 오크가 있고 섀도우 헌터를 쓰는 오크가 있는데 또 Xiaokai는 치프튼을 선택했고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 击。
이렇기 때문에 111. 자, 이거 보이나요? 아, 밤시야라 안 보이네요. 지금 포기도 그 업글을 안 해놨어요, 울트라비전을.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그래서 아, 그런 다음에 잡혔네요. Xiaokai 실수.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저 만약에 들켰으면은 대참사가 날 뻔했던 거거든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3레벨도 못 찍고 그런트도 최소 2마리 잡히면서 피눈물 쏟을 뻔했는데 다행히 진짜 구석에서 잘 사냥해가지고.
一位 玩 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근데 보이죠? 탱글. 자, 이 친구는 죽었죠. Deny 무조건 쳐야 돼요.
一座基地正遭到围攻。
그러면서 팬더 뽑아가지고 중앙 사냥 이어가고 있는 포기.
一位 玩家的部队 正 遭到攻 击。
아, deny 못 친 것 같죠 방금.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바로 사냥 이어갔다 보니까 팬더는 거의 나오자마자 2레벨 찍은 상황이고, 자, 더블 로어. 그리고 워사냥까지도 준비를 하고 있을 거거든요.
一 位玩家的部 队正遭到攻击。
연구소 쪽 이런 곳에. 거기까지 무난하게 잡을 수만 있다면은 2레벨 후반 아니면 3레벨까지도 생각할 수 있는 팬더가 되겠고요.
一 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이거 레벨업이 너무 빠른데요? 이거 팬더가 중앙사냥을 너무 쉽게 먹어가지고.
一位玩家的部队，一位玩家的部 队正遭 到攻击。
자, 파시어가 얼마만큼 견제를 잘 해줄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우선 파시어가 상대방 쪽 도착했고 아처는 6개 정도 뽑았네요.
一座基 地正遭到攻击。
자, 경험치 몰아주는 게 중요하죠. 네, 팬더 3레벨을 최대한 빨리 찍는 게 포기한테는 도움이 됩니다.
一 位玩 家的部 队正遭到攻击。
그러면서 3시 쪽에 멀티를 올리고 있는 오크인데, 자, 충분히 예상이 가능할 만한 멀티라고 생각이 되고요.
一位玩家的部 队正遭到攻击。
크리스탈볼. 파시 연신공. 아, 다행히 텔포 들고 있었네요.
一位玩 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어쨌든 간에 파시어의 희생으로, 잠깐만요.
一位玩家的 部队正遭到攻击。
오크에게 병력이 없죠? 아, 그럼 다 죽었네. 여기 시체 있네. 근데 그런트가 아까 4기를 뽑았는데 하나는 사냥하다가 잡혔고 하나 entangle에 잡혔고, 아, 맞네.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 击。
이렇게 된 게 맞네요. 그럼 그런트가 2마리 있었던 건데 여기서 사냥하다가 한 마리 잡혔네요. 역시 그런트가 초반에 잡히면은 이렇게 치트니 사냥하는데 정말 힘들죠.
一位 玩家的部队正遭到 攻击。
파시어와 같이 붙어있지 않다 보니까.
一座基 地正遭 到攻击。
자, 그러면서 말씀드렸던 연구소 사냥까지 이어가면서 팬더 3레벨 찍어준 포기. 아이템 룬드브레에서 나왔네요. 아이템은 좀 별로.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힐스랑 무포, 아이고 묶어놓고서 키퍼가 싸그리 사가네요. 10.3레벨에 약간 모자란 상황이고, 아, 투비스였군요. 아, 111이 아니라 투비스였네요. 아, 이러면은 저기 dispeller가 없으면요, entangle에 진짜 고통받거든요. 기본적으로 entangle은 지금 이 스킬인데 이제 18 곱하기 20 해서 360의 데미지가 기본적으로 꽂히는 거거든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 攻击。
그리고 이제 entangle은 ensnare보다도 이제 좋은 부분 있고 나쁜 부분이 있는데, 또 좋은 부분이라면 이제 데미지랑 함께 공격도 못하게 만들죠. 이동 불가는 당연하고, ensnare는 이제 dispel이 안 된다는 최강점이 있는 스킬인데, 그리고 이제 일반 유닛이 mana도 안 들고 쓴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스킬인데, 어쨌든 entangle의 데미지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一座基地正遭到围攻。
이 스킬부터는.
一位玩家的部 队正遭到 攻击。
Dispeller 없는 거 보면 바로바로 하나씩 묶어야죠. 이게 트렌트 뽑을 필요도 딱히 없습니다. 그냥 묶으면 돼요. 아, 트렌트 뽑네요. 이게 트렌트가 1스킬이어가지고 굳이 트렌트보다 entangle이 나을 것 같거든요, 원래는. 자, 워스톰프 잘 들어갔죠. 2스킬 워스톰프. 자, 술불. 지금 힐스가 없는 오크다 보니까 술불에 체력들 그냥 다 빈사 상태. 자, 그런데 전멸. 마지막 레이더인데요. 자, 레이더랑 드라 하나 바꿔주면은 레이더가 손해죠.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오크 병력 다 죽었어요. 영웅만 아, 왼쪽에 하나 남았네요.
一座基地正遭到围攻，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원더까지 지으면서, 아, protector군요. Protector까지 지으면서 계속해서 압박 넣고 있는 상황. 자, 멀티 완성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돈 얼마 캐지도 못했는데, 자, 디토로 바로 울프 제거해주는 모습. 어쨌든 간에 동자원 싸움을 하면은 나이트엘프가 불리할 게 없단 말이에요, 지금 이 상황에서.
一位 玩家的部队正遭到。
그러다 보니까 저 멀티만 제대로 돌아가지 못하게끔 하면은 이기는 건데, 그뿐만 아니라 그냥 교전 자체를 압도적으로 이겨버립니다, 나이트엘프가. 그래도 레드 2개 추가는 커요. 아, mana potion 사왔네요. 아, 너무 좋은 판단이에요. 자, 인탱 하나 묶고서 트렌트 뽑으면 또 트렌트가 레이더한테 완전 상성이죠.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Melee attack이다 보니까 medium armor인 레이더는 버틸 수가 없습니다. 자, 보세요.
一位 玩 家的部队正遭到攻击。
entangle 안 풀리는 거. 이래서 dispeller가 반드시 필요한 거고, 이렇기 때문에 워커가 아니라 샤먼이 나이트엘프전에 쓰이기 시작한 거거든요. 나오자마자 바로 dispel을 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一座基地正遭到围攻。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이쪽에 멀티 없다는 거는 확인은 했지만 본인 멀티도 결국 깨진다는 점, 그리고 키퍼 레벨이 의미가 있게 됐어요.
一 位玩家的部 队正遭到攻击。
원래 키퍼의 카운터는 dispeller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2tier 전에, 2tier가 활성화되기 전에 키퍼가 얼마나 빨리 3레벨을 찍고 얼마나 빨리 견제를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건데, 근데 dispeller가 없으면요, 키퍼가 사실 거의 패왕입니다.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一 座基 地正 遭到围攻。
5레벨 돼가지고 entangle 3스킬 찍으면 데미지가 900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一位 玩家的部队正 遭到攻击。
그럼 레이더 한 방이죠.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 攻击。
그런트 한 방이고요. <laughs> 묶이면 한 방이에요. 다 병력들이 다 one shot one kill이에요. 그래서 멀티는 부셨고, 자, 이제 급할 필요가 없어진 폭이죠. 그냥 계속 사냥만 해도 좋아지는 상황이에요. 우선은 그래도 본진 들어가 봅니다.
一座基地正遭到围 攻。
또 protector가 있기 때문에 놀리기 아깝죠. Mana potion 항상 사들고서 돌아다니고 있는 모습 너무 좋고요.
一位玩家的部 队正遭 到攻击。
Burrow 하나 부셔가지고 빨간불 만들고, 그 다음에 상점. 아, protector. 이거 지금 걸음 속도 보니까 저거 업그레이드 됐죠. Blessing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一座基地遭到围攻。
또 결국 blessing 업그레이드 됐다는 소리는 저 트렌트 자체도 방어력이 5나 증가하거든요. 5가 증가한다는 소리는 일반 유닛 기준으로 방어력이 2.5 업그레이드가 된 거와 똑같아요. 기본적으로 방어가 2가 오르다 보니까 5가 상승한다는 소리는 2.5업인데 트렌트가 맞아서는 잘 안 죽어요. 저렇게 되면은 때려 죽일 수가 없습니다. dispel로 죽여야 되는데, 그 말은 즉 dispel이 계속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玩家部队正
키퍼의 존재가 굉장히 무섭게 느껴집니다.
一座基地正遭到围攻。
자, 텔포 포탈. 자, 포탈인데 아, 센스 좋았어요. 자, 지금 보존 타고 돌아온 팬더를 묶어가지고, 자, 팬더가 이게 전장 합류를 못하게끔 만들었는데, 자, 어쨌든 protector 두 개는 분명히 압박이라는 거죠. 대놓고서 그냥 stronghold 옆에 그냥 친구예요.
一位玩家的 部队
합석했습니다 지금.
一 位玩家的 部队正一座基地正遭到围攻。
자, 무적 포션으로 한번 버티고 와이번은 바로 녹았고요. 자, 그래도 자, 키퍼 워섬프, 워섬프 타이밍에 정확하게 흡수 포탈을 성공합니다. 포기. 자, 그래도 바로 왔어요 팬더가. 그리고 아마 드라이드가 포탈을 같이 안 탄 것 같죠. 옆으로 살짝 빠졌다가 팬더랑 같이 합류한 것 같아요.
一位玩家的部队
자, protector는 부셔지긴 하는데 병력이 하나도 안 남았네.
正遭到围攻。一 座基地正遭到围攻。
자, 드라이드 많아요. GG. 자, 포기가 1대0 앞서갑니다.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자, 테란 스탠드가 살았네요. 이게 이번 넥스트 대회가 맵 풀이 기존에 있었던 대회들이랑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텀 리브즈가 빠지고 테란 스탠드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이 전체적인 기본 맵 풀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 맵을 보통 오나전에서 나이트 엘프가 보통 끄는 맵인데, 이게 Xiaokai가 항상 파시어밖에 안 쓰다 보니까 아마 그걸 알고 있는 포기도 이 맵을 안 끈 게 아닌가 라는 예상이 좀 들거든요. 예, 역시나 파시어죠. 여기 파시어를 쓰면 결국에는 저 용캠 쪽 라실 사냥을 하겠다 라고밖에 볼 수가 없고, 그 말은 즉 wisp을 최소 한 마리, 최대 두 마리까지 보내면은 사냥을 아주 효율적으로 사냥을 견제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본인은 사냥 견제 안 당하고 깔끔하게 사냥할 수 있겠고요. 그렇게만 해서 디토만 잘 들어가고 본인이 사냥에 피해만 안 보게 되면은 뭐 이 맵에서 뭐 파시어가 얻어갈 수 있는 이점이 딱히 없어요. 그럼 거의 한 승기 한 70% 80%는 가져가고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그 디토를 얼만큼 잘 해줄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peon이 와가지고 peon이 이 사냥의 견제를 해줄 수 있느냐가 또 승률에 영향이 있겠죠? 이거 priest까지 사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Xiaokai가 two barrack을, 못 사네요. two burrow를 했기 때문에 여차하면 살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예, 바로 그냥 entangle로 잡아버렸습니다. 사실 워사냥 때문에 지금 여기 멀티 컨트롤이 안 되고 있는데, 자, wisp 가죠? 출동하죠? 좀 늦었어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나이트엘프도 이제 동시에 컨트롤해야 될 것들이 많다 보니까, 예, 이게 견제를 못했죠. 상대방 peon이 왔기도 했고요. 자, 무난하게 워사냥도 성공을 했고, 이쪽에 라시 사냥도 성공을 했고, 아이템 부분을 봐야 되는데, 자, 오크가 무포, Shadow Cloak, Intelligence Mantle, 나이트엘프가 Mana Stealing Wand의 Intelligence Mantle. 자, 그리고 소리 좀 키울까요? 자, 우리 자기 쪽 지역을 먹고 온 게 아니라 바로 센터로 왔어요. 자, 근데 grunt가 체력 관리 너무 안 되는데요? 아, 지금 상점이 늦게 지어져가지고 그렇죠? 상점이 늦게 지어져가지고, 어우, 이거 타겟 해줘야 돼요. 그냥 빼면 저렇게 맞습니다. 이럴 때 보통 본진 쪽에 있는 건물을 어택을 해놓으면은 안 맞거든요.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고요. 와, 이거 본진이 그냥 완전 운동장이에요. 엄청 넓겠습니다. 어? 와, 이게 뭐 발상의 전환인가요? burrow를 저렇게 짓는다라는 거는 2tier 되자마자, 그쵸, 시멘트 업글을 최대한 빨리 해주겠다는 생각이겠죠?
一位玩家的部 队
네, burrow를 저렇게 짓는 경우는 와, 전 처음 본 것 같습니다.
一位玩家 的部队 正遭到攻击。
약간 팜을 보는 것 같아요. Burrow 핵이네요. Burrow 핵. 아이템이 기가 막힙니다.
一位玩家的部队
자, 또 keeper도 7시 쪽 먹으면서 서로 3-3렙. 그래도 이거 은근히 파시어가 바라는 구도가 되긴 한 것 같거든요? 먹었어요, 경험치. 아, 이건 경험치 못 먹었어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Treant 리스킬 찍었습니다. 사냥을 이러면 더 이어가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오크가 저 Troll Priest를 사가지고 있기 때문에 Entangle을 더 효율적으로 쓰기가 힘들다고 판단한 것 같죠.
一位玩家的部队 正遭到攻 击。
그냥 사냥 이어가겠다는 거고, 이번에 second 팬더를 뽑을지 2tier 타이밍이 됐습니다. 이제 곧. 파시어는 계속 사냥해요. 4레벨까지 바라보고 있는 것 같죠? 이게 다 사냥하면은 나중에 second 영웅이 사냥할 데가 없는 게 저게 단점이거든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 攻击。
second 아직 안 보고 있습니다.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역시 second 팬더 나와가지고 9시 쪽 사냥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번에도 트로어. 자, 마운팅 안으로 뺐고, 자, Treant 뽑아가지고 이거 견제하는 건데, 아, 그래도 Priest가 두 마리 있어가지고 한 번은 막아요.
一 座基地正 遭到 围攻。
예, 우선 한 번은 막고, 지금 Keeper도 mana가 부족하다 보니까 Monastery Wand를 한 번 더 쓴다고 할지라도 mana 100이 안 돼서 Treant 소환할 수 없습니다.
一位玩家 的部队正 遭到攻击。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이러면 second 영 우선은 근데 파시어가 4레벨 됐다는 거는, 아, 집턴이네요. 원영웅 경험치 보너스를 받아가지고 이제 상점에서 4레벨을 찍은 거고, 자, 이번에도 더블 bestiary인가요? 우선은 bestiary 자, 이거 아, 여기서 손해 많이 보는데요, 포기. 다 잡히는데요, 병력을? 아, 이러면 사냥도 다 마무리 못하고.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3레벨이 안 됐죠?
一座基地正遭到 围攻。
자, 그래도 멀티 견제는 의미가 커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확실히 저 Priest를 이용해서 그 이제 entangle만 cancel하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진짜 투비스 해도 되겠는데요? 자, 그래도 멀티 취소는 방금 불로 취소 못한 것 같죠? 이렇게 되니까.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그래도 Priest mana는 생각보다 regen이 좋지 않아가지고요. mana를 저렇게 한번 다 쓰게 되면은 다시 한번 Abolish Magic을 할 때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죠.
一座基地正遭到围攻。一位玩家的部 队正遭到攻击。
야, 이 투비스 맞네요. 저 위에 거 비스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서 나이트 엘프의 좀 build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우선은 night elf가 저 상점 위쪽에 파란색 점이 있는 걸로 봐서는 아마 Tree of Life를 올려놓은 것 같고요.
一位 玩家的部 队正 遭到攻击。
네, 거의 다 완성이 됐네요. 그리고 Dryad 추가.
一位玩家的部 队正遭到攻击。
아마 이렇게 되면은 2tier에서 아까처럼 힘을 좀 주고 있는 상태일 것 같네요.
一座 基地遭到围攻。
멀티 타이밍을 봤을 때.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사냥하니까 오지 말라는 거예요. 파시어가 시간 끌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트렌트 보내가지고 멀티 못하게끔 하는 판단 너무 좋고요. 자, 이번엔 윈드라이더 뽑습니다. 아무래도 트렌트와 저 Entangling Roots가 좀 부담이 되죠.
一位玩家的部队 正遭到攻击。 一座基地正遭到围攻。
네, 와이번을 뽑습니다. 자, 확실히 트렌트 덕분에 멀티 견제를 효율적으로 잘 한 폭이고 계속 사냥 잘 이어가고 있어가지고, 자, 팬더와 키퍼 둘 다 3렙 중반까지 갔고요. 이쪽은 칩튼한 경험치 몰아주면서, 근데 파시어도 경험치가 확실히 좀 높네요.
一位玩家的 部队正遭到攻击。
아까 전에 그 7쪽에서 사냥하고서 돌아가는 포기 병력을 다 잡았던 게 확실히 좀 도움이 많이 됐어요.
一位玩家的部 队 正遭到攻击。
대마포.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병력 한번 몰아내고서 이쪽 사냥 이어가고, 아마 지금쯤이면은 3tier 슬슬 눌러도 될 것 같은데요.
一位玩 家的 部队正遭到攻击。一位玩家的部队
포기도 50도 채웠고 하니까 이제 뭐 곰이 됐든 마자가 됐든 어떤 걸 뽑더라도 도움이 될 것 같고, 우선 상대가 와이번 빌드다 보니까 팬더 레벨업이 가장 중요하겠네요.
一座 基地正遭到围攻。
자, 먼저 들어오고요. 자, sapper까지 구입해가지고 가는데, 아, 이렇게 되면은 그쵸, sapper가 붕 떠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 到攻击。一位玩家 的部队正遭到攻击。
이게 병력이 다 같이 도착해가지고 sapper가 박는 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sapper가 뒤따라 들어오는 식으로 하면은 포탈 타고 돌아오면 뭐 저거 어떡합니까? 저거 성급했죠? 자, sapper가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어디 뭐 박더라도 결국에는 체력이 남아요.
一位玩家的部队正 遭到攻击。
많이 남아요. Protector 두 개 붙어있는 위치에 박으면 가장 이상적인 것 같은데, 자, 그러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자, 우선 sapper 들어가고 있어요. 자, 볼 수 있냐? 아, 너무 대놓고 보이는데요? 근데 아, 제대로 못 박았어.
一座基地遭到围攻。
자, 그래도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드라가 살짝 노출해가지고 와이번이 나무 끼고서 왔다갔다 하면서 효율적인 싸움을 해주고 있고,
一位玩家的 部队正遭到攻击。
자, 마지막 워스톰프였고, 근데 병력이 드라 위주여가지고요. 워스톰프 자체가 이 스킬이 포탈 사네요 결국에. 자, GG 나옵니다. 자, 그래서 포기가 2대0으로 승리하면서 자, 승점 3점 챙겨갑니다.